잘 되지? 나, 잘 되네.
근데 나 저기 어디?
공기가 나올 때와 나오지 않을 때 움직임이 서로 다른 거. 구름. 구름. 구름의 모양이 변하는 거. 유아체험마당은 예약제 운영. 여기도 4D theater이 있는데 여기는 최소 인원이 5명이 되어야 돼. 작용과 반작용.
이거 아까 이거
어, 어.
이거 뭐야, 엄마?
그것도 작용과 반작용이야. 나와봐. 계속 자동으로 움직이지. 어. 그러니까 가만 놔두는 거야. 어. 그게 이쪽으로 갈라는 힘과 저쪽으로 갈라는 힘. 반대 방향으로 밀어내게 돼. 어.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야.
이거 다
똑같아, 그거는.
똑같은데 얘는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어떡해?
응. 어. 이제 꺼지니까 앞으로 가지. 어. 왜냐면 얘가 오르막이거든.
다리 다 오른쪽으로 가는 시간이잖아.
누가 밀어
응, 응.
네.
자, 저 여기 올라가 봐. 나니.
난 현대 케이스 뭐야?
천천히
뭔가 의자 안에 다 넣어서. 이게 자전.
회전하는 거야, 추가. 응.
변함이 없는 거라. 딱 추를 길게 달고 해도 이게.
우와, 추 어디 있어?
어디다 달아놓 진짜.
저기 천장에.
우와.
4층 천장에.
계속 움직인다고 이게. 흔들리는 방향은 지구가 자전해도 변하지 않는단다.
어구, 신기해.
이거는. 계속 노래만 흔들리는 거야.
가자.
손가락이 먹는 거야 이거는?
어, 들어가, 들어가.
이게 여러분, 제 추는 아무리 있잖아. 지구가 자전하고 막 이게 움직여도 쟤는 안 움직여.
엄마.
엄마 이거 뭐야?
적혀있네. 시우가 나은이 소개해줘.
물고기. 물고기.
나은이 얌얌 해봐.
물고기.
얌얌얌얌얌얌.
물고기. 물고기.
자, 아이고 나은이 잡았다 물고기.
잡아. 나은이 잡아.
잡아봐 나은이.
물고기 좀.
어?
일로 와봐, 나은이.
건드렸다 보는 물고기 잡아.
잡았다, 잡았다. 잡아. 나은이.
엄마 이쪽에
잡아.
엄마 일로 와봐.
나은이 앞에 왔다. 또 붙어가 기생하고
나.
이거 다 이거 위에 고기야, 이쪽은?
깔아앉는 고기들. 하류에 사는 고기들.
이쪽은 다 위에가?
이런 것도 있긴 있네.
그런 거 같아.
얘들은 또 죽었는 게 움직이는 것 같아. 억지로 움직이는 것 같아.
어, 생긴 게 알비노라서 그래.
어?
하얀 거라서.
응, 뭐라고?
죽어가 억지로 움직이는 것 같아.
아, 맞네. 그 옆에 옮겨가 있네.
7번 샤크야. 7번 샤크.
우리 나은이 손 잡아야 돼. 나나 꼬이, 우리는 꼬이. 나는 고기. 우와. 엄청 크다. 무서워한다. 무서웠다. 우와. 우와, 오빠야 네가 있다.
우와. 난이도 들어가봐. 올라가봐.
딴 데 있어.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여기 뭐야?
우와.
오빠처럼 저렇게 또 올라가도 되는데.
그래.
할아버지 따라와. 원래 물어봐.
어, 위에서 한번 보여줘라.
와, 고기 떼거리 다닌다.
어, 겁나 많아.
어?
할머니, 봐봐, 이쪽 와봐.
한번 보여줘봐라. 들어서.
오, 또 올라간다, 막 다.
이쪽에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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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다 올라간다. 어? 어? 우와, 올라갔다, 내려갔다. 얘들 왜 이래?
어,
아, 할머니, 물고기 많은데 손가락.
응?
무섭대?
어, 진짜 이거.
싫대.
어? 우와, 진짜 금방 도망간다. 벌써.
얘가 실이래. 고래무지.
모래무지는 모래성이지.
어, 이거.
실 고기만 갖고 안 나온다.
여기 있다.
어, 진짜?
소희야, 여기 봐라. 시우야, 여기 와봐.
어?
여기 와봐.
어디? 나 이거 아까 전에 봤어.
이거. 이거.
어, 봤어.
나니 거북이?
안 돼.
왜?
안 돼.
문다.
안 물어.
그리고 손 넣지 말래.
손 놓지 마.
우와, 아, 나와 있네, 얘는.
응. 너한테 내가 만져가 들어갔다. 만져서 들어갔다.
CCTV로 보고 있대. 혼난디. 어, 얼굴이 나왔다. 우와.
들어갔다.
시야, 얘 나와 있는 거 봤어?
어?
나니?
어, 나 아까 전에 봤어, 이거. 얘들. 근데 뭐 얘밖에 없어. 이 셋이네?
어.
응.
얼굴은 다 끄집어내 있네.
응. 아, 누나 얘들. 어, 나 이거. 내가 아까 전에 봤는데. 손가락 넣으면 얘들은 손가락 안 넣었지만 손가락이 보이면 얘들 도망치는 거 한 개 보여줄게.
응. 어, 어,
얘들이다.
와, 이거 뭐 천국이다.
어.
시우야, 이거 봐라.
아빠 그거 들어가면 안 된대.
다 도망간다.
그렇겠지.
우와, 전쟁 났다.
다 봤네.
우리 반대는 안 됐다.
왜냐면 아니면 냄새 나거든.
오.
엄마 뭐라는데?
가까이에 제일 가까운 게 뭐지?
수성.
수성이지. 그 다음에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목소리 왜 이래? 토성.
토성 진짜 크지?
근데 목소리
옛날에 아니었나, 이거?
그 다음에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수금, 지화, 목, 목토, 이거 외웠는데? 천해명.
다 외웠지, 우리도. 물 안의 모습. 같은 물품인데 물 안이랑 물 밖이랑 다른 거. 2층. 오메이사우루스의 공룡 골격이야. 우와. 슈야. 어마어마한데, 오메이사우루스. 여기 오메이사우루스 뼈. 슝. 아, 엄마 여기 앞에. 엄마 뭐라 했지? 물 마시라 했지?
아, 이쪽부터
어, 물 안 마시면 나도 안 가.
정수.
좋아, 좋아.
원샷. 응.
신발 벗어주면
나나.
신발 벗고 이렇게 체험해주면 돼.
나니?
근데 어디를 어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삐딱한 집인데 갈 수 있겠나, 우리 나은이. 와, 와, 와. 아, 때문에 미끄럽다.
와.
안 어지러워?
시야, 가자. 다 가보자.
나 어지러워 못 가겠다.
어. 나니 빨리 와.
나은이 못 온다. 양말 때문에, 신발 때문에. 신발 때문에 못 온다, 쟤.
아, 어지러워.
미끄럽단다.
할머니도 어지러워서 아무것도 못하네.
할머니 못 가. 할머니 가. 너무 뛰어가네. 오! 나은이 봐라, 나은이.
아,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우리 나은이 못 온다. 언니 어떡해. 언니 어떡해.
어지러워.
나니 엄마 와. 일로 와.
여기 와, 여기 와.
일로 와.
나나.
어지러워.
이거 집이 왜 이래 왔지, 나나.
어지러워.
못 온다.
오, 저 서서 올라고 한다.
오.
시야, 나니 데리고 와봐.
절대 못 온다, 나은이. 나은이 절대 못 온다.
이게 뭘까?
기라, 기라.
오, 사족 보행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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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엄청 들었나?
어. 이제 나봐, 나버려. 이제. 와.
아, 웃긴다, 웃겨.
아니, 왜 그래?
예, 웃긴다, 웃겨.
아, 진짜 어지럽다, 근데 여기. 아, 집이 이렇게.
할아버지 갈 수 있잖아, 봐라, 할아버지.
아빠가 더 못 가.
오, 나은이 일어섰다.
어디로 안 가죠?
몸을 이래 숙이면 괜찮아. 똑바로 해갖고 못 가고 이래 숙여.
그래.
오.
오, 나은이 기가 온다. 우와, 좋다, 얘, <laughs> 기가 여기까지 왔는데 못 온다.
오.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쉬우 너 한다.
응. 나은이가.
아, 너무 어지럽다.
앉아서 쉬면 안 어지러워?
어.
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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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라.
뭔가 너무 힘들다.
나니 엄마 와봐. 나니 엄마한테 와봐. 엄마한테 와봐. 여기야.
미끄럼틀 타봐도 돼, 엄마?
응. <laughs> 나니 엄마 가자. 가자.
뭐지?
나니 간대 엄마. 안녕. 안녕. 빨리 와. 가자.
못 오나.
가자.
못 온다, 우리 나은이.
나니 가자.
엎드려. 가줄게. 엎드려.
안 된다. 못 온다.
엄마 안 가?
와봐. 엄마 간다. 안녕.
못 온다니까.
시끄러우면 안 돼, 여기.
조금은 오는데 힘 빠진다. 우와! 우와! 전력을 다해가 기가 막히지.
나도 근데.
걸어가 모양이 차여 있는데 신발.
아, 맞아.
어. 야, 너는 내려간다 그러면 미끄럼 탈 거야.
일부러 타는 것 같아.
어, 내려간단다.
어, 일부러.
내려갈 거야.
오.
아, 진짜 어지러워. 아니, 이게 살. 왜?
무늬를 바라보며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며 회오리 모양이 보입니다.
뭐라고, 엄마?
하지만 사실 이 무늬는 회오리가 아닌 원형 무늬가 반복된 것입니다.
가자, 우리. 가는 게 나니 온다. 다친다. 할머니 와.
엄마 왜 뭐래? 응?
어, 봐봐.
난다.
1층.
이거는 1층일까 2층일까? 그림을 얼핏 보면 그럴싸해 보이지만 현실 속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그림이래.
앉아, 여기 신발 신어야지.
1층이야, 2층. 이건 1, 2층이고 이게 1층 아니야?
소야, 나는 맨발로 막 쫓아.
1층이랑 2층 연결돼 있는데? 모양이지?
이건 뭐야? 뭐야?
뭐?
유리컵일까? 마주보는 사람일까?
출국.
유리컵일까?
출국.
실제로 있을 수 없는 정육면체야.
이야, 대박이다. 그럼 컵이? 엄마 일로 와.
아크릴 막대.
엄마 이거 해봐.
다 달라?
어!
어, 진짜?
파란색. 나는 이거. 이거 나은이 잘하는데.
할머니 이쪽 잤는데 할머니가 가면 나니가 갈 거야.
응?
나는 일로 와봐.
응?
응? 응?
저거 두 개 빼가 들고 갔다.
그러면 안 돼. 잠시만, 할머니 우리 다쳤다. 야, 만지고 있어.
나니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왜 이렇게 두 개인데?
온다, 따라온다.
아, 그 너무 바짝 붙어 있으니까 그렇지.
이쪽이네.
어디?
어, 어.
아니 뭐야?
나니 어디가? 나나 어디 갔어?
아니 이거 나 저기 있는데?
꽤 많다, 얘 따라온다, 야, 소희야.
만지면서 가니까.
어?
뭐?
아, 만지면서 가잖아.
아니, 오빠에 따라간다.
어. 잡으면서 가.
오빠에 따라간다니까. 봐라. 깨가 많다.
얘가 잡으면서 가면은 쉬워. 근데 얘가 잡으면서 가.
아, 신발 조금 있어.
어. 우와, 위에 화면 있네, 엄마.
저 박는다 이제.
위에 화면.
아니 박는다 이제.
아, 방전다. 우와. 안녕.
이거 뭐야?
솔기짝 난다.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오빠 왔다. <laughs>
어? 또 있네?
나은아,
여기 아니가?
응?
뭔데?
나은아, 사랑 나은아,
응?
나나?
아니 여기.
시우 뒤에 떨어져.
까꾸,
시우 뒤에 뒤에 뒤에.
응?
이리 와봐.
나은아,
슈 붙어 있지 말아봐라. 나나?
나은아.
내 저기.
안다. 아,
<laughs> 잘 나온다 야.
어.
진짜 잘 나온다.
나니 오빠 어디 있어?
야, 나.
오잉? 오빠 몸 어디 있어?
<laughs> 몸통 없다 진짜.
어, 진짜 없네?
응.
예! 나무를 안에 가려져.
맞지?
어, 맞아.
어.
사라지는 물고기래.
엄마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물고기가 안 보이지, 물에 들어가니까.
다시 다시. 보이는데?
여기 북박어가 맛이란다.
진짜
물에 들어가면 안 보여.
아, 물고기.
난 보이는데 아까 전에.
어. 왜냐면 유리 물고기랑 수조 안에 오일 굴절률이 거의 비슷해서 안 보이는 거래.
봐봐, 나 보여. 난 보이는데 조금이라도?
응. 아예 저기야 대충 하는 거잖아.
그래, 조금은 보이지, 차랑.
대충 보이는데 이건 뭐야?
몰라, 해봐.
주황색. 어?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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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와? 응? 저 빨간색 뭐야?
아, 잡을 뻔했다.
응?
이제 다시 주황색 눌러.
막대기가 없는 거 아이가?
어.
어, 저 주황색? 저 주황색 이거 뭐야?
어떤 색으로 보여? 빨간색 안에서.
노란색으로 보여.
아니, 어, 맞네. 다르네.
응. 노랑은
아니, 아, 위치가 다른 것처럼 보여. 아,
엄마 뭐죠?
꼬리가 안 떨어지고 저 붙어가 달랑달랑거리잖아.
어.
오잉?
왜 그럴까요?
몰라.
일정한 속도로 돌아서 그렇대. 착시현상이래.
색채 현상이 뭐야?
어. 그냥 도는 거래.
그렇게 보인대, 도는 거게.
어, 붙은 게 도는 건데 떨어진 게 도는 것처럼 보이잖아.
떨어지는 느낌으로 보인다고.
아, 붙었는 거야?
응.
아, 왠지 자석 같더라.
어. 자석이 아니라 아예 붙어 있대.
아, 붙어있어?
자석이 아니고 쉬우야 붙었는 거란다.
어, 어. 슈야, 여기 가자. 어, 쟤 뭐해?
아, 못 들어.
가자, 난 엄마 가자.
우와, 슈야 앞에 봐봐.
엄마가.
슈야.
소리야, 여기.
한 사람씩 이용해줄래?
음.
너 나갈게.
어잉?
어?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에크야. 어디 갔노? 나가노.
나니 잡아봐.
우와, 진짜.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오.
어, 나니도 해봐.
이거 뭐야?
몰라? 돌려봐.
동력의 전달.
어. 여기서 열로 전달돼가 왔다 갔다 하고 움직이지.
응.
눈이 안 보여.
나니 봐라, 나니. 이거는 위로 왔다 갔다.
하나래.
할머니 힘들다. 할아버지는 알았다고 왜 나하고 뭐하래? 어, 이거 하고 싶어. 어, 자, 자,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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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됐다. 고무줄 왜 했나? 고무줄 좋아. 고무줄 좋아.
비가 내가 여기서 할머니가 내가 이렇게 하면 여기 더 멀잖아.
그거다.
응.
근데 노란색이 더 가깝지.
응.
그럼 이거
소리의 속력을.
바로 들리가.
토네이도. 아,
이거 뭐야? 이거
무겁지?
이거 뭐야? 이게 제일 무거운 거야?
해봐. 몰라? 어. 공기방울. 어, 됐다. 어, 밑에. 오, 이거도 해봐.
아, 이건 뭔데? 아, 이거 너무 무겁잖아.
해봐. 그건 큰 것 같다. 오! 우와! 어, 예쁘다. 다시. 우와! 우와!
이거는?
다니도 옆에서 한다. 해봐. 다시 한 번 더. 다시 위로 올려서. 아직 안 차서 그래. 한 몇 번 해야 돼. 해봐. 엄청 큰 게 나오나? 다시. 안 돼? 오!
한 개 나왔다.
우와.
전체를 다 빨갛게 만들어. 전체를 다 보라로 만들고 그래야 돼.
나니 봐봐, 나니. 어, 할아버지 봐봐. 오, 잘한다. 나니, 나니 미쳤다, 나니. 나니 해봐. 나니.
아, 이거 뭐야? 공이 있었는데 공이 어디 있어?
공을 가져가지 마세요.
공이 어디 있냐?
가져가. 얘 왜 이래, 얘. <laughs>
아까 저기 뚫어.
어?
아까 저기 뚫어가지고 있지? 이렇게 나온 거. 이제 이거 하고 있어. 저쪽에 많이 나오고 있지?
응.
쟤는 저쪽에서 논다, 엄마.
맞네.
자리가 다 있어. 이쪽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저쪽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응.
엄마 이거 뭔데? 1번 로프를 이렇게 당기잖아?
응.
당기는 거야. 나가거든?
응.
2번 로프를 이거 누릅니다. 이까지만.
어, 왜 그래?
몰라. 이거는? 이게
이게 힘의 합성이란 말이래.
이번엔 이게 2번이다. 2번 아래.
어,
뭔가?
그러니까 시오 봐봐. 친구들이랑 물건을 들 때 멀리 떨어져 있으면 무겁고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으면 가볍게 느껴지는 거래. 같은 물건도.
31.
시오 손의 온도는 31도. 그러면은
엄마, 근데 이건 뭐야?
그 난이 몇 도야? 31도야.
지 혼자 탄다고.
진짜? 그만 타자 해봐.
그만 타자. 나는 내려온나 이제. 내려가자. 응? 안 된단다. 타야 돼. 여기 잡아야 돼. 안 돼.
잡아.
여기 잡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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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응.
응.
내려라 그러니까 안 된단다.
재밌어?
잉. 잉. 재밌는 모양이다. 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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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줄이 부린다.
오.
안 돼. 잡아. 잡아. 넘어져. 잉. 잉. 놓는다. 고무줄이 부린다고 놓는다.
오.
잉. 재밌는 모양이다. 그런 이런 거. 그자.
응.
엄청 재밌나 봐. 가자 이제 그만 타.
가자.
나니 내려온나? 응? 내릴까? 옳지.